제2의 인생을 꿈꿔야 된다. 내가 하고자 했던 거, 늦게나마 하고 싶어 했던 걸 다시 해도 좋으시고, 전체적으로 다 좋아지는 상황이고, 제2의 인생을 꿈꾸는 상황이고, 내가 하고자 하는 걸 한번 도전을 해보자. 안녕하세요. 예당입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오늘의 주제는 2025년 을사년 1965년생 61세 뱀띠분들 운세입니다. 올 한해 또 이제 뱀의 을사년인데요.
네.
우리 61세 뱀띠분들은 지난 61년간 좀 어떤 삶들과 인생들을 많이 살아오셨을까요?
우리 그 뱀띠분들은 61년 동안요, 딱 두 가지로 나눕니다. 자, 정신적인 노동을 하고 오셨느냐, 육체적인 노동을 하고 오셨느냐.
음,
딱 정말 깔끔하게 구분이 돼 있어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이 두 가지 정신적인 노동이나 육체적인 노동을 하신 분들도 정말 열심히 오셨어요.
음, 아,
정말 쉴 새 없이 열심히 오셨고, 머리를 쓰셔야 되는 분들은 머리를 잘 쓰셨고, 또 몸으로 또 버텨야 되시는 분들, 일을 하셔야 되는 분들도 아끼지 않고, 몸을 아끼지 않고 열심히 오셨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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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.
어떻게 보면 정말 전문직과 기술직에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, 그러면 이렇게 한 평생 또 정말 열심히 살아오셨잖아요.
네.
어떻게 보면 그런 거에 대한 결과물도 좀 잘 따라오셨을까요?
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거, 뭐 삼재 때는 누구나 다 힘들죠.
음,
뭐 직업군으로 보면은 뭐 승진의 운도 있었는데 떨어졌다.
음,
뭐 자영업자들이나 소상공인들 뭐 어떤 그 수익이 떨어졌다 이렇게 하시는데, 그거 빼고는 굉장히들 많이 탑을 이루신 분들이 많아요.
음.
의외로.
한 분야에서 이제 성공하신 분들.
네, 네.
그러면 지금 어떻게 보면 좀 자리 잡고 좀 편안하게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네요.
그렇죠. 네.
아, 좋습니다. 이런 어떻게 보면 그동안의 노력에 대한 이제 결과물들을 많이 성취하신 것 같은데 2025년에도 그 좋은 기운들을 잘 이어나가실 수 있을지 선생님께서 전체적인 운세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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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 61세 뱀띠분들은 지금까지 열심히 이렇게 잘 오셨거든요. 한우물을 파면서 오셨고, 하고자 하는 마음이 틀어지지를 않고 끝까지 지고 오신 분들이 많고요.
음, 음,
또 이제 뭐 나란 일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
음,
특히 또 교육자, 예, 그 길을 가시는 분들도 많고요.
음,
또 이제 어떤 임원의 자리에서도 빛을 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
또 자영업자들도 열심히 왔기 때문에 어떠한 수익이 창출이 돼서 내가 이제는 살만하다.
음, 음,
그런데 이제 그분들을 빼놓고 나머지 분들은 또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안 됐어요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음,
그러나 우리가 어차피 한 인생 사는 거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.
음,
그래서 지금은 이제 때가 왔고 시가 왔다.
음,
61년 동안 살아오신 노하우를 정말 적나라하게 올해는 총 정리를 해서 한번 품어보자.
음, 어, 음, 음, 음.
예, 한번 해보자. 울려보자. 내 인생을 한번 불태워보자. 예, 그런 마인드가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뭔가 그 경험을 녹아내려가는.
네. 네, 네, 네.
아, 그러면, 사실 61세 이제 되셨기 때문에 뭐 이제 뭐 은퇴를 앞두시거나 또는 뭐 이제 제2의 인생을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떤 이런 직업적인 변화나 일적인 변화 이런 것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네네. 그래서 제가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부분이에요. 뭐 은퇴를 앞두신 분들 나이상으로 뭔가 이제 내가 한 세상을 이렇게 왔으니까 좀 접어야 되지 않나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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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접는 것도 본인들의 의사고 은퇴도 어쩔 수 없는 거지만, 은퇴했다고 그래서 내가 모든 거를 다 뭐 여기서 접고 스톱을 한다던가 아니면 자손들한테 물려준다던가 뭐 이런 영향들도 있겠지만, 그래도 제2의 인생을 꿈꿔야 된다.
음, 음, 어,
내가 하고자 했던 거, 늦게나마 하고 싶어 했던 걸 다시 해도 좋으시고, 우리 그 61세 뱀띠 분들은요, 운기 그거보다는, 예, 운기는 이미 내 몸 안에서, 내 사주팔자 안에서 나를 도와줄 건데, 중요한 거는 그 운기보다는요, 우리 그 61세 뱀띠 분들은 조심하실 게 딱 두 가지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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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예, 우리가 올해 이제 얘기하는 환갑, 생일 있잖아요.
음, 음, 음,
그런데 9월, 10월 생일달에 계시는 분들은 어떤 잔치를 안 하셔야 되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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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요즘 이제 100세 시대라 환갑잔치를 잘 안 해요. 그렇지만 가족들이 모여서 뭐 식사라도 할 수 있고 여행이라도 갈 수 있는데, 9월달, 10월달에 계시는 분들은 절대 금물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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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차라리 땡겨서 앞으로 날짜를 땡겨서 식사를 하시던가 여행을 다녀오시던가 해야 되는 겁니다.
음,
아닌 말로 내가 좀 격한 말을 쓰면 좋자고 하던 일이 여행을 갔다거나 식사를 했다거나, 여행을 갔다 치면 가는 길은 있는데 오는 길은 없습니다.
음, 음, 음. 아, 그 정도로.
정말 금물이세요.
음, 음, 음,
제가 말리고 싶어요. 네. 그래서 9월달, 10월달 생일에 계시는 분들은 정말 금물.
음. 좋습니다. 다행인 거는 9월, 10월을 피하면 되는 거니까 요거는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
네네. 네.
선생님께서 이제 좋아지는 상황들, 좋아지는 부분들은 좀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.
전체적으로 다 좋아지는 상황이고 제2의 인생을 꿈꾸는 상황이고 그런 인생을 펼 수 있는 상황들이 이제는 왔는데, 특히나 7월달, 8월달, 11월달, 12월달을 생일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요, 한번 해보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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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뭐든지 해보자. 내가 해고자 하는 걸 한번 도전을 해보자.
음,
예, 또 한 표를 드립니다. 예.
좀 새롭게 시작하는 부분에, 음,
네, 그러다 보면 또 다른 인생이, 아, 세상에 이런 맛도 있네, 새로운 또 운명이 있네 라는 거를 느끼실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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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니까 이게 좀 뭐 전체적인 그 61세 뱀띠분들의 운기는 있지만 그 안에서 이제 생일에 따른 그런 좀 차이는 조금 있는 거네요.
네, 도전. 그렇죠. 그래서 사주팔자잖아요.
맞습니다. 그래서 좀 본인의 상황에 맞는 그런 것들은 이제 개인 생년월일 시에 따라서 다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선생님 말씀처럼 이제 정말 고민이 많은 시기가 되실 것 같아요. 뭔가 올 한 해를 나아가는 데 있어서.
네.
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선생님 통해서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, 특히 이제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어떤 가정 내 운기나 배우자, 자녀들 간의 어떤 관계 이런 거는 좀 어떻게 보실까요?
네, 네.
화합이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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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음,
한마디로 그냥 화합이다, 융합이다, 행복이다, 기쁨이다. 이 모든 것이 다 들어있어요. 특히 올해는 그 61세 뱀띠분들은 많은 직업들 중에 퇴직 뭐 그걸 다 떠나나서 금융업에 좀 손을 대도 좋겠다. 아니면 금융업을 지금까지 하고 있었던 분들은 좀 재미를 많이 보겠다.
어, 음, 음, 음.
수익 창출을 많이 하겠다. 예, 그 정도?
금융업과 관련된, 좋습니다.
네.
그러면 좀 추가로, 사실 요즘 뭐 투자가 되게 열풍이잖아요. 뭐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코인이든.
네.
분명히 투자를 하고 계신 우리 61세 뱀띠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올 한 해를 봤을 때 이 투자 운을 보면 좀 어떨까요?
네네. 투자운은 필요 없는 투자는 그러니까 사행성?
음, 아,
그거 빼놓고 우리가 정정당당한 투자는 저는 권유를 해드리고 싶어요.
음, 음.
네.
그러면 선생님께서 뭐 지금까지 정말 오랜 세월에 이 길을 걸어오셨잖아요.
네.
이 투자운이라는 거, 정말 그 때와 상황이 분명히 있나요?
있어요.
음,
시기상조. 분명히 있어요.
투자에 어떤 맞는 그 시기, 타이밍.
네. 네.
아,
그분의 운기와 사주팔자와 다 따져서 어느 때가 좋고 어느 때가 안 좋고, 예, 그때가 다 있어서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요때 하시면 흥이 날 거고 요때 하시면 망할 거고 이런 거를 다 말씀드리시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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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이제 투자도 뭐 부동산, 주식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런 종류들도 사람에 맞는 그런 게 있나요?
있죠. 네. 그런데 이제 다 그렇다는 거는 아닌데 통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 그 61세 뱀띠 분들은 부동산 쪽으로 투자를 하셔서 손해날 것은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
음, 음, 음. 좋습니다. 정말 요즘 사실 경기가 많이 어렵다 보니까 네, 많은 분들이 이런 투자에 더 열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어렵죠.
그래서 올 한 해 좀 어떤 식으로 이제 계획하시면 좋을지 한번 전체적으로 알아봤는데 총평을 한번 남기자면 좀 어떨 것 같을까요?
어떤 띠들을 다 망라해서요.
음,
지금 IMF도 우리나라는 겪었고요.
음,
기타 등등 뭐 천안함 사건, 전 국민이 울었잖아요.
음, 음,
그리고 또 뭐 코로나, 예, 지금은 이제 뭐 탄핵이다 뭐다 굉장히 일어날 만하면 또 내려가고 사실은 많이 접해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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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나 우리가 살아야지 나라도 사는 거잖아요.
음, 음,
그래서 개개인이 봤을 때 힘들어 하지만 여기에서 조금 탈퇴를 해서 우리가 힘을 좀 갖고 용기를 좀 가져서 어차피 한 세상 사는 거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자, 그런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네요.
음. 오늘도 정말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네.
다음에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